안 빠지는데요? 안 될 것 같은데.
예. 5초 지났어요.
네.
3, 2, 1.
저 생각이 많아지는데요?
잠시만요.
네.
잠깐만.
안녕하세요. 라이프로그에 출연하고 있는 배우 서세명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일상 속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바로 자동차 꿀팁 가이드 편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신한라이프 자동차 꿀팁 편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 큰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전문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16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 유튜버 쎄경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라이프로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가시죠.
후후후 가시죠.
일단은 자동차 와이퍼에서 소리가 나는 이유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자동차 유리에 유막이 꼈을 때, 유막이 일단은 기름입니다.
유막,
타르나 먼지들이 쌓여가지고 그게 이제 고착이 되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소음을 유발하고 있고요.
먼지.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는 간단하게 그냥 와이퍼가 다 닳았을 경우. 그러니까 세 번째로는 여기 보이시면은 와이퍼 대가 있어요. 요 대가 약간 휘었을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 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것 때문에 와이퍼를 새 거로 교환을 하셔도 소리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오.
지금부터 좀 확인을 하고 제가 와이퍼를 아주 간단하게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와이퍼를 탈거를 해볼게요.
네.
와이퍼 탈거는 엄청나게 간단해요. 이 클립을 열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빼시고,
아, 이렇게 쉽게 빠진다고요?
와이퍼가 오래되지 않았을 가정하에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짠, 드라이버. 여기 와이퍼 대가 있어요. 다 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드라이버를 껴줍니다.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살짝살짝 휘어줘요.
오!
그러면은 대가 약간 휘었던 게 펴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날이 이어져 있으니까 올라갈 때는 그냥 올라갔지만 내려갈 때는 드드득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고무하고 유리하고 마찰 때문에 약간 휘어진 거를 바로 잡아주시면은 드드득 하는 소리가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이제 와이퍼에 문제가 있다 그럼 교체도 궁금한데 빼는 건 쉬운데, 아, 이거 사실 끼우기가 전 더 어려운 것 같거든요. 아.
끼우는 게 더 쉽습니다. 역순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그대로 끝.
잠깐만요.
네, <laughs> 끝입니다.
이거는 1초 컷인데?
네, 끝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적은 돈을 지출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니 정말 꿀팁이네요.
네. 네. 혹시 워셔액 교환해 보셨나요?
워셔액 교환했죠? 근데 정비소 아저씨가 해줬죠? 네.
워셔액은 정말 간단해요. 그냥 워셔액통 열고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워셔액이 가득 차는지 어떻게 보시냐면은 여기 워셔액통 기둥에 올라오는 게 보여요.
네. 아.
그럼 멈추시면 돼요. 자, 워셔액은 마무리로 이렇게 딱 뚜껑을 닫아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그러면은 일단 운전자들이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또 타이어를 교체 시기가 다가오면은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꿀팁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죠? 네.
또 자, 보시면은 여기가 타이어가 이렇게 있는데 홈 쪽에 보시면은 마모 한계선이 있습니다.
네.
요게 지금 타이어 전체 면적과 높이가 똑같아지면은 교체 주기에 다다랐다는 겁니다. 숨겨진 꿀 기능에 좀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서 밖에 외관 먼저, 바로 이 트렁크인데요.
네.
보통 이렇게 높이가 지금은 좀 매우 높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좀 높낮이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꿀 기능이 있어요.
아, 네네. 네. 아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수동으로 조금 내려줍니다.
아, 수동으로요?
근데 힘이 좀 들어요.
알겠습니다.
네, 좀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힘을 조금 쓰신 다음에 자기 일정 키만큼 딱 내려줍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3초 이상 눌러주시면은 세팅.
아, 버튼을 3초 이상이요?
네. 계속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아, 네. 뭐 특별한 소리가 나나. 아, 네네네.
띡띡 두 번 소리가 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트렁크가 평소처럼 닫히게 돼요.
네.
그리고 만약에 또 다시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오, 이거 대박인데요?
자,
아까 제 키보다 분명 높았는데.
네, 이 정도까지만. 네.
아, 이거 진짜 꿀팁이네요.
네, 엄청나게 많습니다.
모르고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평소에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자동차 꿀 기능이라고 하죠. 자, 세명씨, 일단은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이제 시동을 걸 때 어떻게 거나요?
네. 네. 브레이크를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죠.
그걸 밟고, 네, 이렇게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네.
근데 조수석에서 시동을 걸어야 될 상황들이 있어요, 가끔씩. 그럴 경우에 조수석에서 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key on을 해줍니다. Key on.
아, 그냥 기본적으로 처음은 같네요.
켜진 상태에서 이 버튼을 한 약 10초 정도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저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
네.
안 밟았고 한번, 네, 눌러보시죠.
해볼까요? 10초.
네, 10초입니다.
8, 7, 6, 5, 4, 3, 2,
1.
출발!
브레이크를 밟지도 않았는데 시동이 걸렸어요.
아니, 와, 이거 대박이네요.
만약에 앞유리나 뒷유리는 여기 다 버튼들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도 열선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요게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이 놓치고 있는 꿀 기능인데요. 요 버튼을 누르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이드 미러에도 열선이 작동을 해요. 같이.
오, 저 왜 이걸 몰랐죠?
요게 이제 운전자분들이 진짜 그냥 넘어가고 있던 기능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운전자분들이 진짜 헷갈려하는 버튼 기능이 있습니다.
네. 뭘까요?
AC 버튼인데요. 이 AC 버튼이 무슨 버튼인지 아세요?
지금 제가 너무 많이 모른다고 이거 물어보시는 거예요.
말씀해 보세요.
에어컨이잖아요.
이게 에어컨이라고요? 땡입니다. 도대체 에어 컨디셔너가 어떤 기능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세요. 요게 제습 효과를 낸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근데 아니, 그렇다고 해서 겨울에는 틀 수가 없잖아요. 추운데?
겨울에 AC 버튼을 켜도 히터 나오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네.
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히터를 쐬게 되면은 김서림이 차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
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브레이크와 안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운전자분들 보통 요 미끄럼, 차가 미끄러지고 약간 오프되어 있는 요 버튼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요 버튼이 차에 대해서 엄청나게 중요한 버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요 버튼이 뭔지 아십니까?
그 약간 막 미끄러운 데서 막 드드드드득 막 이렇게 막 차가 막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맞는데 활성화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요 버튼을 끄려고 하면은 버튼을 한 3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계기판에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이 기능이 꺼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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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끌 이유가 있을까요? 안전 때문에 있는 건데.
일상 주행 때는 당연히 끄면 안 돼요.
네.
엄청나게 위험하고 요거를 끄는 순간 차량이 제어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차가 막 날아가 버립니다. 미끄러지고. 요게 이제 VDC 또는 TCS라는 기능인데요.
네. VDC, TCS.
네, 차종에 따라서 좀 다르게 이제 말하기도 해요.
네.
근데 이게 차체 제어 장치의 이제 줄임말인데요.
네.
그러면 요거를 도대체 아까 세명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왜 꺼야 되냐? 근데 만약에 구덩이에 빠졌는데 막 바퀴가 헛바퀴만 돌고 탈출을 못해.
네.
눈길도 마찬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그러한 기능인데, 만약에 이걸 끄게 되면은 그게 제어를 하나도 안 하기 때문에 고지고대로 돌기만 해요.
네. 아, 제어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탈출이 좀 용이하겠네요.
네, 네, 엄청 용이하죠.
그러면 이 차체 제어 장치가 굉장히 운전할 때 안전적으로 좋을 수도 있지만 또 해제하는 방법도 알아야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쵸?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절대로 일상 주행 때는 끄시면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전문가님은 굉장히 많은 꿀팁을 저에게 알려주고 계시는데 일반인 입장에서 또 굉장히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네네. 어떤 거죠?
운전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뜨는 경고등?
네.
이 경고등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지금 잠시 key on을 해서 경고등을 잠깐 띄워봤는데요.
네.
여기 엔진 경고등이 보입니다. 네.
노란색 엔진 경고등. 네.
엔진 경고등 또는 배기가스 경고등이라고 하는데요.
네.
요 경고등이 뜨게 되면은 일단은 엔진이랑 배기가스에 문제가 생긴 거겠죠.
네.
아까 말대로 경고등이 뜨게 되면은 RPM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네.
너 달리지 마라, 위험하니까.
네네.
아무리 악셀을 깊게 밟아도 RPM이 올라가지도 않고 속도도 안 올라갑니다. 보통 엔진이 이상이 생겨서 이렇게 띄어지진 않고 배기가스가 좀 문제가 있을 때 뒤에 네, 배기 라인이 아시죠?
네. 네.
머플러 그쪽 안쪽 라인이 좀 문제가 생겼을 때 배압 문제라든지 이런 게 발생했을 때 저 경고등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알죠. 아, 그렇군요.
그럴 때는 전혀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가까운 정비소로 가시던지 아니면 원래 가시던 정비소로 이제 차를 보내셔서 정비를 받는 거를 적극 권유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두 번째로 여기 보이시는 엔진오일 경고등입니다.
네. 아, 저게 엔진오일 경고등이에요?
저기 엔진오일, 저기 약간 보면은 요술램프 같기도 하고, 요거 뜨면은 어떻게 대처하세요?
저 뜬 적이 있어요. 예. 정비소 갔죠.
<laughs> 그쵸.
<laughs> 네.
정비소로 가는 게 우선이긴 하죠. 그게 제일 좋고 돈도 많이 쓰고.
네네네. 아,
<laughs> 하여튼 이 경고등이 뜨게 되면은 엔진오일 보충을 하게 되면은 뭐 10개 중에서 한 8번, 9번은 다 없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차량을 타고 장거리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엔진오일 한 통을 갖고 다녀요.
네. 네.
물론 정비소로 가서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고 전문가가 해주는 게 제일 좋지만 진짜 긴박한 상황이고 어쩔 수 없이 운전자가 해야 할 경우에는 그 엔진오일을 갖고 다니면서 넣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 전압 경고등입니다.
네, 배터리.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배터리 전압이 없거나 이제 배터리가 이제 맛이 갔을 때 나오는 건데, 요것도 이제 뭐 꿀팁이라기보다는 일단 배터리를 수명을 좀 오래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야외 주차를 좀 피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없지만 만약에 지하 주차가 가능하신 분들은 지하 주차장을 적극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추운 날씨에 야외에 세우게 되면은 배터리 수명이 엄청나게 빨리 닳아요.
네.
경고등은 이제 기본적으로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뜨는 경고등이고, 나머지는 제가 아까 VDC나 이런 걸 잘 말씀드렸으니까 뭐 더 깊게 들어가시면 무조건 정비소로 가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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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정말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
네.
또 다른 꿀팁 하나 전수해 주시죠.
일단은 제가 주차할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주차 꿀팁. 요새 주차 때문에 사람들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또 주차가 공간이 별로 없는 데는 또 이중주차이고 차 한 대 빼면 또 빼야 되고 스트레스가 이건 아니거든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주차 꿀팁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주차. 자, 주차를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세명씨도 뭐 이중주차를 할 일이 있죠? 상황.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죠.
네. 네.
아니, 이게 차를 밀어야 되는데 파킹을 걸어놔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N에서 중립에서 시동을 끄게 되면 시동이 제대로 안 꺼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일단은 보통 이렇게 N단을 놓고
네.
시동을 끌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동이 안 꺼져요. 예, 예.
이렇게 막 소리가 나요, 계속.
요동을 쳐요.
네.
빨리 다시 시동 키라고.
네.
다시 파킹 놓으면은 시동을 완벽히 끌 수가 있어요. 다시 이렇게.
네.
Shift Lock Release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 제 차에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네네.
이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N단으로 넣게 되면은 움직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나 이거 왜 몰랐지? 이거 대박인데요?
대박이죠.
네, 오늘 전문가님 모시고 한번 라이프로그를 쭉 진행해 보았는데요. 전문가님, 오늘 라이프로그 어떠셨나요?
네, 세명씨뿐만 아니라 신한라이프 구독자님들께서도 이 라이프로그 자동차 꿀팁 편에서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해서 좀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전문가님을 모시고 소모품 교체 방법 그리고 꿀팁들을 배웠는데요. 오늘 저에겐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한라이프 구독자님들도 이 꿀팁들을 한번 잘 활용해 보시고 일상생활에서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상에서 평범해 보이지만 새롭게 또는 다르게 보여줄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들을 바로 라이프로그를 통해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주제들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신한라이프 유튜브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붕! 붕!